어? 일로 와, 친구들. 친구들! 저기 있으면 있잖아.
어디일까요? 저 앞에 친구들 많다. 너무 조용하고 좋은데?
얘들아, 일로 와.
음, 삼투.
어.
<laughs>
나가는 곳까지 백 미터?
어? 진짜? 그러면
나가는 것 같은데? 정 올리러 가자?
그런가 봐. 가자. 가보자.
웃으면 버기가 온다고? 하지 말래. 갑자기.
<laughs>
Yes or yes?
Yes or no?
Yes. 둘 중에 하나만 골라? 신난데.
응, 응, 가보자.
신난데. 어, 여기도 백 미터.
설마 한 번에?
아, 이 안에 아무것도 없네. 일로 와.
<laughs>
오잉?
옆길? 어이? <laughs>
텐트가 왜 없지? 어.
어, 찾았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고인돌?
응,
찾았다, 고인돌.
응. 어느 쪽일까? 여기 길일까? 여기 길일까?
루지가 있네.
어?
루지.
그게 뭐야?
좀 이따 저거 타보자, 성현이.
유치원에서 체육으로 나왔는데.
아, 그랬었어?
응? 어, 어, 아니, 지금.
<laughs> 자, 어, 저.
응. 응.
음.
어? 이 다리 뭐야? 이 다리 뭐야?
그러게 뭐야? 뭘까?
여기야, 여기 안 찍어? 아, 골드네.
응. 음. 응?
여기는 아까 왔던 거. 아, 여기. 아니야.
보자 말 때.
응. 여기는 어디, 나는, 어? 왔던 거 같지?
응.
왔던 길 같은데.
어, 그런데 또 모양이 또 달라.
응.
왔던 길 같은데 모양이 달라.
응.
저, 어? 여기 왔던 곳이야. 아까 우리 여기서 뭐 날리고 놀았잖아.
어? 에?
맞지?
잠깐만.
자, 또 열심히 가보자.
여기 아까 왔지?
응.
뭐야?
<laughs> 엄청 재밌지?
벌써 끝났어? 아, 몇 분만 쳐도 몇 분만 해.
응, 같은 길이고. 우리 집에 못 가면 어떡하지?
어?
뭐가 나왔어?
에? 잠깐만.
여기 아까 찍었던 곳이고 일로 들어가보자 그러면.
그래. 우리 아까 이 어느 쪽으로 갔어?
이쪽으로 왔었어.
어디?
일로 왔었어. 여긴 새로운 데다.
어?
어이? 어이?
우리 종치고 그냥 갈게.
이쪽으로 간다. 이쪽으로.
야, 우리 오늘 갈 수 있냐, 집에?
맞췄어.
어? 삼 일?
어? 삼, 일 우리 처음 와서 만난 곳이잖아. 그지?
아. 왜 이렇게 됐나?
그럼 직진.
여기서 계속 빙글돈 같아, 우리가.
<laughs>
우리 아까 저기 왔었던 거.
전에 뽀뽀 금지는 처음 봤어. 여기를 안 왔었어.
어?
여기는 안 와봤어.
뽀뽀 금지가 근데 갑자기 왜 나와?
그러게.
아니래, 여기 아니래, 빨리 앞으로.
응.
<laughs> 우리 열두 바퀴만 돌자. 어? 왜? 한 번에 가면 더 재미없는 거야. 어디 아직 저 가운데 들어가 보지도 못했잖아. 이게 안쪽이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뒤로 돌아가야 된다고 했잖아. 아니야, 어떤 게 그대로야. 들어가면 그러면 안 돼.
선이 가고 싶은 곳으로 가.
여기 다른 데로 해야지.
어, 아, 어, 어,
어, 삼, 사. 어, 처음이야. 맞지? 삼, 사는 처음이야. 저게 힌트야.
어, 저기,
왠지, 왠지 종치러 가나요? 종치러 가나요?
삼,
땅강아지 채널 티비.
삼, 삼?
삼, 삼? 처음으로 사였는데? 그러면 거꾸로 가고 있다는 얘기인가? 이게 힌트가 되나? 그럼 삼, 일, 이, 삼, 사 다 만났네?
어,
자, 갈림길. 갈림길.
여기 도장 같은 게 있는데?
올라가는 건 뭐야?
도장이 있어.
도장이 있어?
어,
오, 스탬프가 이렇게 많어?
배. 살려줘? 어, 뭐야? 일단 올라가자.
여기 스탬프 또 있는데? 근데 골드 스탬프네?
뭐라고?
골드 스탬프는 안 찍는 거지?
뭐?
골드 스탬프는 찍는 거 아니지? 길이 골드 스탬프. 자, 조금 전에 만난 계단 올라가 보자.
로봇이? 이리 와봐. 여기 계단 반대쪽. 이게 있으면 가까이 뭔가 있다는 건데. 어, 나비네.
어?
안녕.
우리 아까 이 옆에서 봤었었지?
어, 어.
이쪽에서 이거 봤었었지? 나비야.
근데 이게 왜 있어?
계단 올라가 볼까? 계단 어딘지 잊어먹지 않았어?
아, 맞다. 이쪽이었지?
계단. 이 계단은 뭐지?
어, 저기 종 있다. 에? 얘가 이렇게 생겼었어? 아빠.
응?
종.
종. 그래.
일로 와. 종 치면 끝이야.
그래, 종 치면 끝이야? 자, 저쪽을 향해서 가봐. 아까 갔던 형아 종 쳤나 보다.
어?
아까 앞에 갔던 형아 종 치나 보다.
어. 어, 여기 계단.
요 계단 올라가면 종 치는 건가 본데? 저 계단을 찾,
잠깐만.
저 계단을 찾아야 되는 건가 봐. 찾아보자.
<laughs> 따라가는 게 맞는 거야?
어,
확실해? 따라가는 게 맞는 거야?
바닥은 가려단!
음. 어디 있을까요?
나중에 내가 본구에서 가고 싶어.
어, 그래. 성현이가 천천히 찾아가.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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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나요?
여긴 어디야?
다 왔나요?
어, 잠깐만.
어이? 어이? 어딜까요?
폭삭 소와 수다?
폭삭 속았수다.
똑같다고?
무슨 말일까? 어? 종소리 가까워지고 있어.
어, 계단!
정말? 정말?
어?
정... 우와! 찾았다. 하이파이브! 이야! 찾았다. 찾았다.
근데 스텝은 다 못 모았는데?
응, 괜찮아.
어떻게 된 거지? 나 쉬운 줄 알았어.
괜찮아. 자, 올라가 보자. 우선 종 먼저 치고.
스탬프 하나랑 여기.
아빠, 근데 나 몇 분 안에 했어?
십삼 분 오십오 초, 합쳐서 한 이십 분?
일로 와. 다시 나와야 돼.
자, 종 치세요, 성현아.
어.
어.
입구 가려면 다시 이대로 나가야 되는데?
이건 뭐야?
<laughs>
<laughs>